<laughs> 어? 내가 좋아하는 한정판 터닝 메카드 색칠북이잖아. 뻥이지만 그렇다고 쳐. 일단 캐릭터 색칠북이라고 써져 있는데 뭐지? 뒷장 터닝 메카드. 한번 색칠해봐야겠다. 색연필 영차 영차 차 색연필. 애들도 불러와서 같이 색칠해야지. 밀크초꼬미, 순둥이. 왜? 왜? 이거 좀 같이 색칠하자. 그래. 따라라라라라라. 순둥아, 너 먼저 색칠해. 헐, 이거 반다인 도깨비단, 그리고 나찬이랑, 오, 멋지게 생겼는데 리안. 전 이거 처음 해요. 이소벨. 오, 얘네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옛날에 내가 칠했던 건데. 야, 좀 나와, 나와, 나와라고. 이렇게 나왔다. 자, 그러면 내가 먼저 색칠해볼게. 자, 그러면 예, 한번 색칠해봐야지. 그러면 색연필로 쓱싹 쓱싹 쓱싹! 다 칠했다고. 후, 힘들어. 짜자잔. 미 친구들, 이거 어떤 거 같아요? 이거 진짜 완전 잘 칠했네. 한번 여기 위로 올라가 봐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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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뭔가 그 이상한 느낌은. 고양이 머리띠. 뭐지? 이 그림은? 아, 몰라. 아, 순둥아! 왜 거기 있어? 빨리 나와. 6학년 언니가 자리잖아. 뭐? 순둥이? 뭔 소리야? 거울 좀 봐야겠어. 순둥이? 으아! 까까까. 배고파. 저건 나잖아? 저건 나고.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이제 돌아왔네. 이거는 마법이야. 여기에 누우면 고양이가 있는 영혼한테 옮기고, 또 걔는 사람이 되고, 고양이 반 사람 반인데. <laughs> 고양이 사람 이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럼 나 한번 헤잇 야 와 딴따란다란단다란 딴따란다라란 따라라라라라. 이게 뭐지? 모자? 예쁘겠다. 써봐야지. 나 이러니까 꼭 고양이 소년 같아. 이건 내 모자잖아. 언제 여기로 왔지? 에차. 예. 꽂아서, 꽂아서. 내 머리에 왜 안 들어가? 너무 작아졌나? 얘가 너무 커진 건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야? 언니! 아니, 순둥아, 왜 네가 언니 모자를 쓰고 있어? 뭐라고? 순둥이? 또 그 소리 한다, 또. 지금까지는 나 순둥이 아니야. 거울 좀 보자. 또 순둥이? 뭐야, 이게 또. 순둥이 하루. 에휴, 잘 잤다. 뭐야? 언니, 나 그거 잠시만. 그건 내 몸? 그건 내 몸이잖아? 또 바뀌었네. 나 되게 잘 어울리는 모자 썼어. 짜잔. 두면, 그러니까. 와, 이건 완전 마법이야. 그러면 여기에 누워보자. 얘한테도 얘가 되는 거 아닐까? 나도 몰라. 그건 해보면 알아. 나 한번 누워볼게. 뷰.
빠바밤. 무슨 노래가 들리는데? 이 세상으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인간의 쓰레기통으로 가버렸네. 뭐야? 다시 돌아가고 싶으면 도깨비단을 펴서 함께 소리를 질러. Hey, hey, hey! 내놔, 내놔, 내놔! 인간 세상으로. 알았어. Hey, hey, hey! 내놔, 내놔, 내놔! 인간 세상으로. 어. 언니, 언니! 근데 저 애는 누구지? 안녕. 나는 도깨비라고 해. 아, 도깨비단이어서 도깨비. 뭐야, 도깨비단? 아, 나 도깨비단 만나고 왔단 말이야. 완전 무서운 애들이야. 난 갈라, 무서워. 아니야, 난 착한 도깨비야. 난 너랑 사귀고 싶어서 온 거야. 그래? 그럼 사겨. 자, 반지 빨리 내놔. 반지 없는데. 아, 그럼 괜히 뽀뽀했네. 아, 진짜. 진짜 답답해. 아, 진짜. 비켜. 빡, 우르, 빡. 진짜 답답한 남자야. 결혼하려고 하는데 반지를 안 주다니. 허. 그거야. 근데 언니 참 예뻐졌어. 차든지 빌리고 왔거든. 그렇군요. 아휴, 그렇군. 다음 중 순동이가 칠한 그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1번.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 이름이 뭐였더라? 1번 다비. 1번 다비, 2번 다나. 얘 다비고, 얘가 다비, 다나. 2번 다나. 3번 엘토포. 엘토포, 얘가 엘토포. 4번 이소벨. 이소벨. 5번 리안. 리안.
6번 나찬. 나찬. 이렇게 누구일까요? 다음 중 색칠한 순둥이가 색칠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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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